아군을 분석하는 건 좋은 자세죠. 전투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황 종료. 휴식 상태로 전환합니다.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배틀 모드 종료. 아군을 분석하는 건 좋은 자세죠. 상황 종료. 휴식 상태로 전환합니다. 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투 종료. 수고하셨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배틀 모드 종료.
멍청한 게 너 혼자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야? <laughs> 이제 어떻게 될진 알고 있지? 죽어버려.
오만의 끝은 죽음뿐. 이 생에 미련은 없었다. 다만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 그저 미안할 뿐이었다.
너도 나 혼자 두고 가버리는 거야? 아네모네! 일어난 거야?
루나? 이상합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아요.
잠깐, 억지로 움직이지 마. 지금 움직일 수 있게 해제시켜 줄 테니까.
제가 왜 기계가 되었...
아무것도 기억 안 나? 너 몸의 절반을 잃은 건 알고 있어? 간신히 안드로이드 파츠에 연결해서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야.
그게 무슨...
루나가 여기로 데리고 오지 않았으면 너 죽었을 거라고.
내가 아니야. 네 안에 있는 마나가 널 살렸어. 나는 그 부름을 듣고 널 찾으러 갈 수 있었던 거니까.
제 마나가요? 마나가 느껴지지 않아.
너한테 마나는 한 방울도 남아있지 않아. 네 마나의 그릇이 깨진 상태에서 마나가 너를 살리느라 다 소진돼 버렸거든.
그럴 리가 없습니다. 내 몸은, 내 그릇은 에제키스가...
아, 그럼 직접 확인해 보시던가.
스토나!
우리가 아무리 말해봤자 저 녀석 귓등에도 안 들을걸? 야, 너 얘네랑 붙어봐. 그럼 네 몸이 어떤 상태인지 직접 알 수 있을 테니까.
말도 안 돼. 마나가 없어. 몸에 아무런 마나도 없어요. 나를 왜 살렸나요?
아네모네.
왜 이런 몸으로 살려서! 이런 몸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아, 그래? 안드로이드 파츠 전부 떼줄게. 원하는 대로 죽어버려.
스토나!
반토막 남은 몸을 살려보겠다고 죽자 살자 찾아온 이 녀석의 마음 따윈 쓰레기통에 버려버리고 그냥 죽으라고.
스토나! 제발 그만해요!
치, 내가 과했어. 머리 좀 식히고 올게.
네 동의도 받지 않고 몸을 그렇게 만들어버려서 미안해. 그래도 네가 죽는 걸 볼 순 없었어.
아니에요. 저도 함부로 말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내가 미안해.
죄송한데 잠시만 혼자 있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응, 알겠어.
드디어 에제키스의 마나를 찾았는데 왜 하필 지금?
그는 언제 돌아오는 걸까? 아네모네? 역시 에제키스는 죽어버린 거겠지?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어?
당신이 대마법사 에제키스의 숨겨진 제자 아네모네님이 맞으십니까?
누구시죠?
저는 다프네, 삼라의 기록관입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그릇을 제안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그릇이요?
네, 세상을 구할 그릇, 세상을 정화시킬 마나의 그릇, 입자의 폭군을요.
어?
아군을 분석하는 건 좋은 자세죠.
뭐야, 이게 그 입자의 폭군이라고? 멍청하게 생겼는데 이걸 두고 뭘 하겠다는 거야? 야, 나와. 야, 이씨, 빨리 안 튀어나와? 아, 못해먹겠네, 진짜. 나와! 나오라고! 아, 짜증나. 아, 몰라. 그냥 갈래. 다른 것들 베고 있으면 알아서 기어 나오겠지.
나왔습니다.
아우, 이제 기어 나오고 난리. 어? 너 예전에 본 것 같은데. 그래, 맞아. 그 재수없는 눈. <laughs> 너 그때 크리스탈 터지기 전에 썰어버린 걔 맞지?
여전히 거친 말투를 사용하시는군요.
이야, 그때 죽은 줄 알았더니 깡통이 돼서 돌아온 거야? 멋있는데.
용건이 끝나셨으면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야, 힘껏 불러놨더니 어딜 기어들어가?
혼자 즐거워하시길래 용건이 끝나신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너 지금 기어들어가기만 해봐. 여기 살아있는 것들 전부 베어버릴 테니까.
저에게 뭘 하고 싶으신 겁니까?
뭘 하고 싶냐고? 하, 원래는 널 그 거지 같은 문짝으로 데려가야 하는데 그러면 나만 뼈 빠지게 일하고 얻는 게 없잖아. 문짝으로 데려가는데 팔다리 하나쯤은 없어도 될 테니까. <laughs> 일단 한판 뜨고 시작하자고.
결국 당신 머리엔 싸움 말고는 없는 것이로군요. 오시죠.
예전처럼 예쁘게 썰어줄게. <laughs> 뭐야, 너 좀 재밌어졌네? 이거 더 써는 맛이 있겠... 아, 알았어. 데려가. 문짝으로 데려간다고.
당신이 이야기하는 문짝이 이계의 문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 그래. 너 거기 가서 그 문 좀 열어야겠다.
제가 순순히 따라갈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안 가면 어쩔 건데. 아까 말했지. 너 다시 기어들어가면 여기 있는 놈들 다 썰어버릴 거라고. 난 어느 쪽이든 좋으니까 너 마음대로 해.
알겠습니다. 당신의 말을 따르겠습니다.
진작 그래야지. 가자.
누구야? 이런 상황에 메시지를? 아네모네?
위기이지만 기회이기도 하기에 도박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닿았군요. 대검은 안개용 안드로이드 아네모네라고 합니다. 링크 완료. 시스템 on green. 집중. 안녕하세요, 루나.
안녕, 아네모네. 그동안 잘 지냈어?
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laughs> 이제 그 몸은 좀 익숙해졌어?
네, 이젠 익숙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응?
그날 일은 죄송했습니다.
그날?
저를 살려주신 날이요. 제게 안드로이드 파츠를 붙였다고 무작정 화를.
아, 그거 이야기한 거였어? 난 또 뭐라고? 난 그거 다 까먹은 지 오래야. 너무 걱정하지 마.
고맙습니다.
그나저나 들었어. 입자의 폭군이 되기로 했다며? 정말 너다운 선택이네.
그것을 어떻게...
다프네에게 들었어. 내가 네 친구라고 하니까 가기 전에 미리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
가기 전에? 파견 임무라도 떠나시나요?
<laughs> 실은 나 성그라든교 그만둬버렸어. 할 일도 너무 많고 2단 심판관이라면서 사람들이 피하고. 영 재미없어서 가슴속에 품고 있던 사표를 내버렸어요.
당신은 그런 거에 지쳐 그만둘 사람이 아닙니다.
에이, 나를 너무 과대평가한다니까? 우리 아네모네는?
그곳엔 당신에게 있어 무엇보다도 소중한 동생이 있으니까요.
<laughs> 친구라는 건 무섭네. 이렇게까지 잘 알고 있을 줄이야.
루나, 무슨 일이라도 있나요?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어? 무엇을...
내 연습 상대가 되어주지 않을래?
네?
부탁할게.
알겠습니다.
역시 아네모네. 이제 그 몸에 완전히 익숙해졌구나.
과찬이십니다. 역시 이 몸으로는 당신의 연습 상대가 되기엔 역부족이네요.
아니야, 정말 큰 도움이 됐어. 고마워.
그럼 이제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그래, 연습 상대도 해줬으니까. 나 검은 달에 들어가기로 했어.
검은 달이라고 하셨습니까? 그 이계의 파편을 받은?
어머, 잘 알고 있네?
제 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들이니까요.
아, 그랬구나. 네 몸도 그들이...
위험합니다. 그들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마나로는 그들을 죽일 수 없다. 맞지?
네. 때문에 그들은 무한히 되살아나고 시간은 그들의 편이 됩니다.
그래도 괜찮아. 난 맞서 싸우러 가는 게 아니니까.
죽을지도 모릅니다.
너 역시 그걸 각오하고 지키려 하는 거잖아.
혹시 검은 달이 동생분을 노리고 있나요? 그랬군요. 알겠습니다. 당신이 무슨 생각인지 이제 이해가 가는군요.
역시 내 친구. 이래서 친구는 좋다니까.
<laughs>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난 이제 가봐야겠다.
조심하십시오.
아네모네야말로 꼭 살아서 다시 만나자.
네, 반드시. 오셨군요.
왜 네가 여기 있어?
제가 그 안드로이드이니까요. 입자의 폭군이 되기 위한 안드로이드.
네가 그 안드로이드라고?
네.
세상을 구할 위대한 순교자?
순교자는 아닙니다만.
다프네 어디 있어?
네?
다프네 어디 있냐고?
왜 그러시는...
너 기억 안 나? 네 몸에 안드로이드 파츠를 붙여 되살렸다고 죽고 싶다고 했던 거. 그런 애가 세상을 구하기 위해 희생한다고? 나 참 어이가 없어서.
그땐 정말 죄송했습니다.
시끄러. 과거의 사과 따위를 듣자고 이러는 것 같아?
압니다.
다른 사람 데려와. 난 너 못 믿겠으니까.
절 한 번만 믿어주실 순 없을까요?
이게 애들 장난인 줄 알아? 죽고 싶다면 혼자 죽어. 이런 거에 참여해서 실험체로 죽을 생각 말고.
목숨을 포기하려고 온 게 아닙니다. 살고 싶어서, 살아서 해야만 하는 일이 있어서 온 겁니다.
입으로 무슨 말인들 못할까. 너 아직 그 안드로이드 파츠에 적응도 못했지? 그 정도의 의지로 뭘 하겠다는 거야? 됐어. 다프네한텐 내가 얘기할 테니 내 앞에서 사라져.
원하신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제 의지를.
이 정도로 그 파츠를 움직일 수 있다고? 이 정도 기간에? 너 진심이구나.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 마지막으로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
무엇이든지요.
널 좌절하게 만들고 널 이런 일에 뛰어들게 한 그 목표, 그게 도대체 뭐야?
절 구해주시고 길러주셨던 스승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떠나기 전 그분과 했던 약속이 있습니다. 그분이 없는 동안 그분의 소중한 사람을 지켜주기로 한 약속. 전 그걸 꼭 지키고 싶습니다.
지키기 위해.
그러기 위해선 꼭 그 힘이 필요합니다.
알고 있겠지만 이 일은 결코 안전한 일이 아니야. 그 누구도 실험해 본 적 없고 그 누구도 만들어내지 못했어. 그렇기에 실험 도중 죽을 확률은 살아남을 확률보다 높지.
압니다.
실험 도중 죽어서 약속을 지킬 기회조차 없을 수도 있어. 그래도 괜찮겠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래, 알겠어.
감사합니다.
다시 소개할게. 난 스토나, 아이언 트리거 소속 과학자이자 제2원정대 기술 고문으로 입자의 폭군 프로젝트의 책임자를 맡고 있어. 책임자로서 당신을 살리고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어. 힘든 길이겠지만 앞으로 잘 부탁할게.
대마법사 에제키스의 7번째 제자, 아네모네라고 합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가 그 유명한 비공정 파츠, 맞지? 이름이 입자의 폭군이랬나? 누가 지었는지 이름 한번 유치하네.
당신은?
안녕, 난 블로썸이라고 해. 아이언 트리거의 천재 과학자님이야. 뭐, 소개는 이 정도면 되겠지?
여긴 허락된 자만이 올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언 트리거 소속이면 됐지. 무슨 허락이 또 필요해?
무슨 볼일이시죠?
너! 갖고 싶어.
네?
나한테 올래? 내가 스토나보다 더 잘해줄게. 더 좋은 성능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 더 빠르고, 더 세고, 더 아름답게.
거절합니다.
어째서?
당신은 그럴 자격이 없으니까요.
뭐?
그럴 권리도 자격도 없습니다. 당신은.
참, 안드로이드 주제에 누굴 평가하고 있는 거야? 감히 나를? 내가 권리가 없다고? 왜? 내가 어디가 어때서? 뭐가 문제라서?
당신에겐 누군가를 구하고 싶다는 마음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런 걸 왜 가져야 하는데? 병기는 기본적으로 남을 상처 입히고 굴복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거 아니야? 그런 거에 누구를 구하니 마니 답지 않은 말 붙여서 포장하는 것보다 나같이 폭발의 미학을 논하는 쪽이 좀 더 진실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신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아까부터 사람한테 안 된다고!
하실 말씀 끝난 것 같으니 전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누구 맘대로 들어가! 난 아직 볼일 안 끝났어!
더 드릴 말이 없는 것 같은데요.
누가 얘기하지? 난 있지? 가지고 싶은 건 꼭 가져야 하는 주의거든. 가질 수 있을 때 못 가져서 가지고 싶다고 애타는 거 정말 싫어한단 말이야. 너 가기 싫다고 했지? 가지마. 끌고 가줄 테니까.
음?
뭐가 이렇게 세? 스토나 이거 정말 작정하고 만들었네.
좋은 평가 감사합니다.
감사하긴 뭐가 감사해, 짜증나게. 누가 스토나가 만든 거 아니랄까봐 비꼬는 거 하고는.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정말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뭐가 어떻다는 거야? 욕구에 충실한 게 뭐가 나빠? 너희도 세상을 구하고 싶다 뭐다 포장하고 있지만 사실은 다른 걸 원해서 그러는 거 다 알아. 그럼 원하는 걸 원한다고 말하는 내가 더 맞는 거잖아! 아닌 척 숨기는 것보다 이게 맞는 거잖아!
맞습니다. 그건 당신 말이 맞아요. 저 역시 세상을 구하는 것 뒤에 다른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를 바르게 이끌고 바르게 사용해줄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그것이 저라는 큰 힘을 가질 사람의 자격이고 저라는 큰 힘을 얻은 권리이니까요.
이해할 수 없어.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어쩔 수 없죠. 그럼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힘을 가질 권리라고? 정말 이해가 안 돼. 이상한 애들이야, 정말.
당신이 아네모네님이신가요?
그렇습니다만 누구시죠?
성 그라덴교의 사제, 레테라고 합니다. 아네모네님을 검은 달로부터 지키고 프레이님께로 안전하게 모셔가기 위해 왔습니다.
성 그라덴교에서 저를요?
네, 프레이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왜 그러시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같이 가시죠.
어?
침입자가 들어온 모양이로군요.
보기보다 보안이 좋군요, 여기.
이런 외딴 곳까지 찾아오는 침입자라니 정말 신기하네요. 마치 저를 만나러 오는 듯한 느낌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보가 들려왔으니 이제 모든 출입구가 봉쇄되고 경비 로봇들도 움직일 텐데 침입자분 입장에선 정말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어쩔 수 없군요. 오늘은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프레이님께는 가지 않으시는 겁니까?
무슨 생각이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군요.
제가 그 침입자라는 것 모르시는 건 아닐 텐데요.
방해꾼이 나타난 모양이네요. 전 이만.
저를 따라오십시오.
네?
당신이 이곳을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헛! 차!
조금 더 움직여보죠.
시퀀스, 적군 섬멸.
이쪽입니다.
헛!
신이시여. 원하고 바랍니다. 신의 전령을 이곳에. 왜 날 도와줬죠?
당신 같은 사람은 홀로 내버려두는 쪽이 더 위험하니까요. 당신이 쓰는 창, 이계의 힘으로 만들어진 것이더군요. 그 힘, 언젠가 당신을 집어삼키고 말 겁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 사용하겠다는 겁니까?
사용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
어째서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그 힘을 얻으려 하는 겁니까? 메신저라도 돼서 세계를 부수고 싶으신 겁니까?
그럴 리가요. 그렇게 큰 꿈은 꾸고 있지 않답니다. 그러는 당신은 왜 자신을 버리면서까지 그 힘을 얻으려 했죠? 세계를 구하기 위해?
전 당신처럼 절망 속에서 홀로 지쳐가고 있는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절망 속으로 밀어넣고 서서히 죽어가고 있죠. 전 그 사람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 이 힘을 얻었습니다.
좋아요. 지금 당신을 죽이는 건 그만두겠습니다. 당신은 살아남아 이상을 이루지 못해 좌절하며 죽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검은 달이 곧 이곳을 찾아올 겁니다. 당신을 이계의 문으로 데려가기 위해. 이걸로 도와준 빚도 없는 겁니다.
위험한 분의 주의를 끌어버린 것 같군요. 세계를 구하고 당신에게 돌아갈 때까지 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부디 당신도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레이필즈.
출격.
가죠. 갑니다.
백업 시퀀스 가동. Multi-target lock on. 섬멸합니다.